네, 또 이 브렉시트의 뜻을
블랙 색상의 시트지 이런 거 생각하시면 안 되는데요.
네, 안녕하십니까. 최근 영국이 아주 심각한 경제 상황에 빠져 있다고 합니다.
이 브렉시트 탈퇴 이후
네, 그리고 또
이 브렉시트의 뜻을
블랙 색상의 시트지 이런 거 생각하시면 안 되는데요. 네, 제가 또 혹시나 해가지고.
이 브렉시트의 뜻은
영국이라는 의미와 탈퇴라는 뜻의 합성어인데요. 한마디로 이 영국의 이유 탈퇴를 의미하는데요. 이 이유는 독일, 프랑스, 영국, 뭐 네덜란드 등의 스물여덟 개국의 유럽연합을 의미합니다.
이 브렉시트는 이천십이 년 말에
이유의 재정 위기가 심각해지자 말들이 불거져 나오기 시작했는데요. 그래서 이천십삼 년 일월 이 보수당 소속 영국 총리 데이비 캐머런이 이유 탈퇴를 위한 국민 투표를 실시할 것이라고 밝혔었는데요. 그리고 영국은 이천십육 년 유월 이십삼 일 대국민 투표 결과 결국은 탈퇴 결정을 내립니다. 그리고 어, 이후 바로 이렇게 탈퇴가 되는 게 아니고요. 이 탈퇴하기까지에는 또 몇 년의 시간이 걸려가지고, 어, 이천십일 년쯤 완전히 이유를 탈퇴하게 됩니다. 그 앞전에 이 영국이 이유를 탈퇴하려는 이유는, 어, 간단하게 세 가지를 들 수가 있겠는데요. 이 이유 국가는 난민을 수용해야 되는데 이 난민에게 주는 복지 혜택이나 뭐 그런 것 때문에 세금을 너무 많이 쓰게 된다, 이렇게 돼가지고 뭐 상류층은 상관이 없는데 그 저소득층 사이에서는 난민에 대한 반감심이 심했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 난민에 대한 복지 혜택으로 인한 세금 문제 이런 것 때문에 난민 문제로 인한 그게 첫 번째 이유가 되겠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이유의 분담금이 점점 증가하니까 이 영국에서는 좀 불만이 심했습니다. 그리고 특히나 이 이유 국가는 또 이 유럽은 유로화를 사용하잖아요. 근데 영국은 파운드를 사용하기 때문에 특히 영국에게만 조금 분담금이 좀 높은 상황이었다고. 그러고도 계속 분담금이 증가했고 경제적으로도 잘 산다는 이유로 나중에는 이십일억 유로나 더 납부하라는 그런 통보를 받았고, 그런데 이와 반대로 독일과 프랑스는 오히려 환급을 받게 되면서 결국 이 영국은 불만이 폭발하게 됩니다. 그리고 마지막 이유는 영국의 주도권이 상실한 이유에서인데요. 이 영국은, 음, 어, 분담금이 아까 전에도 말했다시피 굉장히 컸는데, 그런데 이 사실상 이 독일이 더 주된 정책을 결정하게 되고 막대한 분담금에도 불구하고 사실상 이탈리아랑 비슷한 그런 결정권을 가지게 되면서 이 영국 내에서 반 이유 정서가 확산되게 됩니다. 결국 이 영국은
브렉시트 결국 이유를 탈퇴하게 됩니다.
그런데 이 이유 탈퇴 이후 영국의 상황은 더 최악으로 치닫습니다. 영국은 지금 엄청나게 빈곤한 상황인데요. 물가도 어마어마하게 상승했고 심지어는 교사들이 어, 임금을 인상해달라는 건 물론이고 무료급식까지 신청한 상태라고 하는데요. 물가는 십 점 일 퍼센트나 상승을 했는데 그중에서 식료품 가격이 가장 많이 상승했다고 합니다. 영국 경제지 이코노미스트를 보면은 전 세계 빅맥 지수가 측정되어 있는데요. 거기에서 영국은 비싼 순위 십사 위를 차지했는데요. 빅맥, 빅맥 하나 가격이 오 점 팔 파운드 정도인데 이게 한국 돈으로는 구천오백 원 그 정도이거든요. 또 다른 일반 버거를 알아보니까 이만 원까지도 버거 가격이 하더라고요.
그 우리나라는 제가 맥도날드 뭐 버거킹 그렇게 가는데 어플을 설치하면은 이게 뭐 이만 원이면 햄버거를 적어도 네 개 정도는 살 수 있더라고요. 세네 개 정도는 살 수가 있는데.
물가가 엄청나게 상승했다는 걸 알 수 있고요.
피시앤칩스도 제가 예전에 콜시국 이전에 방문했을 때는 팔 파운드 안 되게 사 먹었었던 것 같은데 최근에 알아보니까 십오 파운드 훌쩍 넘어버리죠. 거의 이만 원 정도가 되는데, 그럴 바에 차라리 낚시에다가 개불 잡거나 시장 가서 그냥 튀겨 먹으면 훨씬 나을 것 같은데요.